아, 맛있다.
음. 와.
와.
살라미. 야, 먹어도 되겠다.
어, 이거 살라미지? 질기다고 해야 되나? 근데 맛은 있다.
약간 근데 쿰쿰하긴 해.
나 오히려 좋아. 이쪽이 하몽 라인인가 보다.
베이컨 같아.
음, 야, 고기 같다, 그냥.
야, 식감만 남았어. 소시지 먹어볼까, 이제?
아, 맛있다.
음. 와.
와.
맛있고 진짜 맛있다.
어우, 큰데? 이거 맛있겠지.
똥똥하다, 똥똥해.
아, 아, 맛있네. 소시지 때문에 혀 익을 뻔했다. 야, 뭐가 제일 맛있냐?
시칠리안 소시지.
아, 나도 이거 일 등.
그 다음에 얘, 하얀 거.
난 이거 살라미. 그 다음 이거 하얀 거.
나는 그 다음에 살라미.
마지막은 하몽.
아.
하몽은 사실 뭐 큰 맛이 안 나.
음.
음, 아, 짭조름하게 맛있다.
우와, 진짜 맛있는데?
밥 하나 까자. 아, 흥미 불편하네.
엄마가 샀어.
흥미 한번 먹어보려고 이제. 야, 이거 면 뜨거워서 어떻게 먹냐. 아, 이열치열 오졌다.
야, 더우니까 외철수 한잔해.
이거 요즘 광고하는 거 아닌가?
아, 옛날에 웰딸 많이 먹었거든?
웰딸딸?
뭔 소리야. <laughs> 갑자기 왜 그래? 약간 멀어지려고 그러는데. 아, 웰딸 진짜 맛있는데, 웰딸도 재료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있나, 혹시? 아무튼.
웰치스는 포도가 들리지.
아, 포도는 인정. 아, 잘 먹었다. 마무리 하시죠. 혹시 뭐 멘트 한마디 하실까요?
한마디? 끝!